제 답은 사과머리를 하고 우편함에 걸어가는 정인이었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좀 망친 것 같아. 미안해.
사과머리 본 적이 없는데.
<laughs> 사과머리를 모르셔가지고 머리에 사과를 달아주셨고 <laughs> 우편함에 <laughs> 걸어가는 건 잘 표현해 주셨는데 이 남자가 남자 맞아?
남
남자 어떤 분이 걸어가고 계시고요.
외계인 같아요.
그 다음에
어, 그래 이거 맞췄어. 너 어디가 어떻게 맞췄냐? 나 이거 사과머리 이거
사과머리를 하고 편지를 보내는 정인. 혹시 본인인 걸 어떻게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느낌이 오셨나 봐요.
느낌상.
천재. 이걸 보고 응?
사과가 박혀 있는데.
왜 사과가 왜 반대로 동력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
<laughs> 머리에 박혔는데.
야, 이거 나 이거 뉴턴의 중력의 법칙 그런
뭐지?
아,
거에서 본 것 같아.
그러니까 사과가 떨어졌는데 반대로 떨어졌고
예술적이네요, 저게.
생각의 전환.
우편함도 그냥 편지로 바뀌었어요. 근데 거북목인 남성은 잘 표현을 해주셨고요.
정의 거북목이야?
이걸 보고 머리에 안테나를 <laughs> 낀 우체국 체크카드를 들고 있는, 근데 선택지가 있어요.
야, 나 몰라, 나 몰라.
<laughs> 이 남자는 누구지?
남자인 건 알아봤네.
어쨌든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정인 씨를 그렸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안테나를 표현했어요.
뭐 진짜 정직하게 안테나 달아줬네.
<laughs> 우체국 체크카드 이 문양 하나 넣어드렸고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끝. 이거예요.
사과머리가 이건가?
그 애기들 머리 이렇게 뾰족하게 나오는 거.
이렇게 애기들 하는 거 이거 그거 말하는 거구나. 아, 확실하지가 않은 거야.
이게 선택하고 지목 계속하자. 제일 먼저
아,
아, 지목 지목
이긴 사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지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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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안 내면 진다. 가위가위보. 다들 정하실까요? 창현스가 도현스였죠?
저는 도현님.
네. 도현 언니는?
저는 정인 씨를 고를게요.
저는 성민이.
그러면은 내가 수연이를
예이.
아니 아니.
진짜 없어.
네. 또 규칙은 지켜야 되니까.
먹어봤어? 이거야?
어, 맞나?
야.
왜? 맛있을 것 같은데?
아니야!
어, 부러운데?
뭐야?
뭔데? 내가 얘한테 국물 있는 걸로 골라달라.
서로
맛있어? 아, 나 못 들었어, 근데 진짜. 아, 미안.
각자 라면 한 번씩 보여줘. 성민스 뭐야?
안녕하세요.
소감 발표.
귀여워.
국물 있는 걸로 골라달라고 했는데 핑크색 포장지에 간장 비빔면을 받았어요.
왜 이렇게 웃겨?
그렇군요.
네.
뭐예요?
저는 부대찌개입니다.
와. 제일 맛있는 거.
어, 맛있겠다. 저는 참깨라면이고 마음에 듭니다.
마음에 드세요. 다행입니다.
여기 전자레인지 있나요?
저는 한번.
야, 나 어디 갈 거야?